안녕하세요, 다운쌤입니다. 오늘은 저희 체어에서 미니볼을 활용한 시퀀스를 연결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저희 코어 운동을 먼저 좀 들어가 보실 건데 미니볼 잡고 시트 위에 앉아 주실 거예요. 앉으셨을 때 두 발 위치는 발볼 발 앞쪽에 통통한 부분을 대주시고 무릎 사이는 미니볼로 골반을 안정화시켜 놓고 가실게요. 우리 엉덩이 끝은 시트 끝쪽으로 앉아주시고 양손은 양옆에 핸들을 잡아주실 거예요. 우선 잡은 상태에서 꼬리뼈 바닥 꾹 눌러놓고 척추를 바로 세운 상태에서 준비를 하실게요. 여기서 우리 풋워크 동작 들어갈 건데 복부 힘 쓰면서 한번 같이 가볼게요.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쉰 호흡에 우리 두 발 페달을 지그시 한번 눌러볼게요. 이때 페달은 바닥에 쿵하지 않을 정도까지만 내려오실 거예요. 마신 호흡에 천천히 제자리에 올라왔다가 한 번 더 내쉰 호흡에 두 발 페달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다시 마시고 천천히 올라오고 셋. 이때 정수리는 계속 키가 커지는 느낌, elongation을 계속해서 유지해 주실게요. 다시 마시고 넷, 마시고 천천히 돌아오고 다섯, 복부를 늘리면서 더 납작해지는 느낌을 계속 상상하면서 가실 거예요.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여섯, 두 개만 더 숨 들어 마시고 일곱, 볼도 약간 조여내는 힘을 유지하면서 가볼게요. 이제 하나만 더 호흡 마시고 여덟, 내쉬면서 복부 납작. 그대로 제자리 돌아올게요. 제자리 오셨으면 이번에는 미니볼을 빼주시고 미니볼 잡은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상태로 가실 거예요. 이때 다리는 프레스 누른 상태 유지하실 거고 눌러냈을 때 만세하시면서 복부를 더 늘리면서 납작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제 우리 팔 동작을 같이 한번 가볼 거예요. 우선은 페달을 눌러내지 않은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오시고 우리 승모 어깨 너무 쓰지 않게 겨드랑이만 살짝 끌어내려 준비할게요. 이 상태에서 마시고 내쉰 호흡에 우리 두 발 프레스 눌러내면서 두 팔도 만세 오세요. 마신 호흡에 천천히 다리랑 우리 팔이 같은 속도로 천천히 돌아올게요. 둘, 계속해서 키는 커지고 복부는 더 납작해질게요. 마시고 천천히 앞으로 나란히 다리랑 같은 속도로 돌아와 주시고 셋, 마시고 천천히 제자리. 넷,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다섯, 계속 시선은 정면 바라볼게요. 다시 제자리 돌아오고 여섯, 두 개만 더 호흡 마시고 일곱, 이제 하나 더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여덟, 그대로 제자리 돌아올게요. 우리 이번에는 미니볼을 우리 꼬리뼈 엉덩이 뒤쪽에 받쳐주실 거예요. 받친 상태에서 다시 양손은 양옆에 핸들을 잡고 척추 한번 세워줄게요. 이 상태에서 꼬리뼈를 살짝 굴려서 상체도 뒤로 약간 넘어갈게요. 이 상태에서 가볼 거예요. 다시 마시고 하나, 마시고 둘, 호흡 마시고 셋, 다시 넷, 배꼽은 계속 당겨주세요. 마시고 다섯, 여섯, 두 개 더, 일곱, 하나만 더, 여덟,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 이제 제자리 오셨으면 볼은 받친 상태 그대로 이제 페달에서 발을 떼서 한번 가볼게요. 두 다리를 테이블 상태에 오시고 무릎이랑 발 붙여갈게요. 상체도 살짝 기울인 상태 여기서 준비. 마시고 하나, 무릎을 가슴 가까이 가져와 주세요. 마시고 살짝 보내주고 둘, 다시 셋, 호흡 마시고 넷, 내쉴 때 배꼽 더 쏙. 다시 다섯, 세 개 더, 여섯, 다시 일곱, 하나 더, 여덟, 여기서 스탑. 다리 쭉 뻗어서 우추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무릎 접어올게요. 숨 한번 고르고 우리 한 발 한 발 조심조심 내려오셔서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제 저희 페달 반대쪽에 서서 준비를 하실 거고 이제 우리 엉덩이랑 우리 하체 운동을 들어가 보실 거예요. 똑같이 미니볼을 활용해서 가실 건데 우선은 왼무릎 뒤쪽 부분에 미니볼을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네, 양손은 양옆에 시트 잡아주시고 오른발끝 일자, 등이 무너지지 않게 등을 위로 채워 준비할게요. 왼발은 다리 미니볼이 풀리지 않으려면 발끝을 포인으로 꽉 안고 있을 거예요. 여기서 호흡 마시고 내쉰 호흡에 우리 발끝을 천장 쪽으로 천천히 올려줘요. 이때 앞벅지는 펴지고 엉덩이랑 뒤쪽 힘으로 올려주실 거예요. 마시고 천천히 제자리. 시선도 계속 고정이에요. 내쉰 호흡에 다시 왼발 끝을 천장 쪽으로 지그시. 이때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을 정도만 유지를 해주실게요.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셋, 다시 마시고 돌아오고 넷, 다시 천천히 제자리 복부 힘 잡아놓고 다섯, 호흡 마시고 여섯, 두 개만 더 호흡 마시고 일곱, 하나 더 호흡 마시고 여덟, 그대로 제자리에 돌아왔으면 이제 왼쪽 사이드로 열어서 우리 옆쪽에 엉덩이도 한번 힘을 써볼게요. 여기서 마시고 내쉰 호흡에 꽉 안은 상태에서 이제 사이드로 열어주세요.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둘, 마시고 제자리 등 무너지지 않게 계속 힘 잡아주세요. 셋, 다시 호흡 마시고 넷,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다섯, 허리 꺾이지 않게 복부 힘도 계속 잡아주세요. 다시 호흡 마시고 여섯, 두 개만 더 마시고 일곱, 하나 더 호흡 마시고 여덟, 여기 스타 이제 무릎으로 원 열 개 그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그대로 제자리. 우리가 사용하는 쪽은 지금 왼쪽인데 하시다 보면 지지하는 쪽 오른쪽 엉덩이 힘이 더 많이 들어갈 거예요. 우리 이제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가볼게요. 이제 오른 무릎 사이 뒤에 미니볼을 꽉 끌어안아 주시고 발끝 포인 상태. 양손 양옆에 시트 짚고 다시 등 무너지지 않게 등 채워서 시선은 아래 바닥 멀리 보실게요. 다시 복부 힘 잡아놓고 내쉰 호흡에 다시 발끝을 천장 방향으로 천천히 올려볼게요. 마시고 제자리 돌아왔다가 둘, hip up, 다시 마시고 돌아오고 셋, 숨 들어 마시고 넷, 다시 마시고 제자리 다섯, 세 개만 더 호흡 마시고 여섯, 이제 두 개 더 다시 마시고 일곱, 하나 더 호흡 마시고 여덟, 그대로 제자리 돌아올게요. 이제 똑같이 사이드로 한번 갈게요. 다시 등 한번 채워놓고 마시고 하나, 다시 마시고 돌아오고 둘, 호흡 마시고 셋, 다시 숨 들어 마시고 넷, 열어주고 다시 다섯, 세 개만 더 호흡 마시고 여섯, 이제 두 개 더 가요. 마시고 일곱, 배꼽 속 하나 더 마시고 여덟, 열 스탑. 우리 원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그대로 제자리. 우리 엉덩이의 자극이 지금 이제 엄청나게 들어오고 힙이 활성화가 됐을 거예요. 이제 조금 더 본격적으로 한번 쓸 건데 이제 미니볼을 바닥에 두실 거예요. 미니볼을 바닥에 두고 우리 발등을 미니볼에 올려주실 거예요. 올렸을 때 양손은 우리 핸들을 다시 한번 잡고 척추를 바로 세워 준비를 하실 거예요. 여기서 내쉴 때는 우리 오른 무릎 접어서 내려오시는데 이때 미니볼을 자연스럽게 지그시 굴려줘요. 내 팬티라인 접혀 있을 거고 상체는 사선 방향으로 시선은 아래 바닥을 보시면서 내려왔다가 마실 때 그 상태 그대로 원위치로 올라오시면 돼요. 한번 같이 가볼게요. 척추 한번 세워주고 내쉰 호흡에 우리 오른 무릎 접어올 때 내 오른쪽 팬티라인 접힐 거고 상체는 사선 방향으로 마신 호흡에 천천히 원위치 올라올게요. 한 번 더 내쉰 호흡에 우리 오른 무릎 접으면서 내 몸 사선으로 이때 내 무릎은 두 번째 발가락 향하게 내려오실 거예요. 마신 호흡에 천천히 제자리 왔을 때 다시 내 정수리는 천장 방향. 셋, 어깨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려주고 다시 마신 호흡에 무겁게 올라가 주세요. 넷, 다시 오른발 바닥 눌러내면서 키 커졌다가 다섯, 마시고 천천히 오른발 밀어내면서 올라오고 여섯, 이제 두 개만 더 호흡 마시고 일곱, 이제 하나만 더 호흡 마시고 여덟, 여기서 스탑. 오른다리 고정, 마신 호흡에 왼무릎만 가져왔다가 내쉴 때 그대로 밀어주세요. 다시 둘, 셋, 두 개 더, 넷, 하나 더, 다섯, 후 그대로 천천히 올라올게요. 좋아요. 이제 반대쪽도 우리 똑같이 한번 가볼게요. 이제 오른 발등을 미니볼 위에 올려주시고 다시 척추 바로 세운 상태에서 준비. 마시고 하나, 이제 왼무릎 접으면서 내 몸 사선으로. 마신 호흡에 천천히 왼발 밀어내면서 키 커졌다가 둘, 다시 마신 호흡에 왼발 밀면서 정수리 천장. 셋, 호흡할 때는 복부 힘을 항상 챙겨가세요. 다시 천천히 올라오고 넷, 다시 마신 호흡에 왼발 밀어 올라왔다가 다섯, 마시고 천천히 왼발 밀어 올라왔다가 여섯, 두 개만 더 다시 올라오고 일곱, 하나 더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여덟, 여기서 스탑. 다시 마시고 미니볼 가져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잘하셨어요. 그대로 천천히 올라갈게요. 우리 양손 앞쪽 시트 위에 손바닥 올리고 다리 뒤로 보내 가슴바닥 꾹 한번 눌러주실게요. 이대로 숨 오 초만 고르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천천히 일어나실게요.
저희 오늘 체어에서 미니볼을 활용한 시퀀스를 같이 들어가 보았는데요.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직접 한번 동작을 해보시고 근육 움직임을 인지하신 후에 수업 시간에 적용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